움베르토 에코의 장미의 이름. 다들 아마 중세 수도원에서 벌어지는 명작 추리소설 뭐 이 정도로 기억하실 거예요. 그쵸? 근데요, 만약에 이 소설의 진짜 정체가 살인사건과는 전혀 다른 무언가를 숨기기 위한 아주 거대한 암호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맞아요. 이 작품 그냥 중세판 살인 미스터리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오늘 저랑 같이 그 껍질을 한 겹 한 겹 벗겨내면서 작가가 진짜로 숨겨둔 이야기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우리가 다 아는 이야기부터 한번 짚고 넘어갈까요? 배경은 이탈리아의 한 수도원이고요. 거기서 막 기이한 연쇄 살인사건이 빵빵 터지죠. 그리고 우리의 명석한 수도사 윌리엄, 그리고 그의 제자 아드소가 범인을 쫓는 아주 흥미진진한 추리소설. 네, 여기까지는 뭐 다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근데 이 소설의 진짜 비밀을 풀려면요, 이야기 자체만 봐서는 안 돼요. 시선을 좀 돌려서 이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만들어낸 사람, 바로 작가한테 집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를 이해하는 게 바로 이 소설에 숨겨진 암호를 푸는 마스터키거든요. 네, 바로 움베르토 에코. 이 사람은요, 그냥 소설가라고만 부르기엔 너무나 부족한 그야말로 지성의 거인이었습니다. 괜히 살아있는 인간 도서관이라는 별명이 붙은 게 아니에요. 정말 딱 들어맞는 별명이죠. 이 사람의 지적 스케일은 와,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단적인 예로 이분이 구사하는 언어가 무려 구 개였어요. 구 개! 이탈리아어, 라틴어, 그리스어는 그냥 기본이고요. 이건 뭐 그의 거대한 지적 세계를 살짝 엿보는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건 또 어떻고요? 개인 서재에 있는 책만 오만 권이 넘었대요. 오만 권. 독서의 신이라는 별명이 진짜 괜히 붙은 게 아니죠. 심지어 한 번 읽은 책은 절대 안 잊어버리는 거의 뭐 사진 같은 기억력을 가졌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이분은 철학자, 역사학자, 문학평론가, 와, 수식어가 정말 끝도 없어요. 하지만 이 모든 걸 하나로 꿰뚫는 그의 진짜 정체성은 바로 기호학자였습니다. 기호와 상징을 연구하는 전문가 말이죠. 자, 이 단어 기호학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아주 중요해요. 에코 본인이 이런 말을 했어요. 책을 읽으면 수없이 많은 삶을 살게 됩니다. 그건 굉장한 특권이죠. 크, 정말 멋진 말이죠. 이게 그냥 좋은 말이 아니고요. 지식과 경험에 대한 그의 깊은 철학을 보여주는 동시에 그의 소설을 푸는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소설의 심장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작가 움베르토 에코라는 사람을 이제 알았으니까요. 이걸 가지고 소설의 진짜 모습을 확 드러내볼 시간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이 수도원에서 벌어지는 살인사건들, 그 복잡한 신학 논쟁들, 이 모든 걸 다 걷어내고 나면 이 책의 진짜 주제는 대체 뭘까요?
정답은 놀라지 마세요. 바로 이겁니다. 장미의 이름은 사실 아주 잘 위장한 기호학 교과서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기호학. 이름만 들어도 머리 아프잖아요. 이 따분할 수 있는 학문을 정말 재밌는 추리소설이라는 포장지로 감싸서 우리에게 선물한 에코의 거대한 지적 유희였던 거죠. 그러니까 이 소설을 읽는 방법은 말하자면 두 가지인 셈이에요. 첫 번째는 그냥 표면만 보는 거죠. 와, 살인 미스테리 재밌다 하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지만 그 밑에는 작가가 진짜로 의도한 기호학적 읽기라는 훨씬 더 깊은 층이 숨어 있습니다. 이 관점으로 보면요. 그 끔찍한 살인사건조차도 기호를 어떻게 해석해야 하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거대한 예시일 뿐이라는 겁니다. 아니, 그러면 기호학이 대체 뭐길래 그러는 거고 우리는 어떻게 이 소설 속에 숨어있는 그 기호들을 읽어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기호학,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아주 간단히 말해서 기호를 연구하는 학문이에요. 여기서 기호라는 건 뭐 신호등 불빛이나 우리가 쓰는 글자, 심지어 제 이름, 여러분의 이름까지 어떤 걸 대신해서 의미를 전달하는 거면 그냥 전부 다 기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소설을 기호학이라는 새로운 렌즈를 끼고 다시 읽는 구체적인 팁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책을 읽다가 기호라는 단어가 보이면 무조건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그리고 두 번째, 주인공 윌리엄이랑 아두소가 뭔가를 막 추리하고 해석하는 장면 있죠? 그 모든 대화랑 장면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소설 전체가 그냥 기호에 대한 이야기로 도배되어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실 테니까요.
이 모든 이론을 가장 상징적으로 그리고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이 소설의 제목 그 자체입니다. 왜 다른 것도 아니고 하필 장미의 이름이었을까요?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이름이라는 건 장미 그 자체가 아니죠. 그냥 우리가 이 꽃을 장미라고 부르자 하고 약속한 인간이 만든 인공적인 기호일 뿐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장미의 이름이라는 이 소설책 자체도 하나의 기호인 거고요. 소설 마지막에 장서관이 불타잖아요. 그건 바로 지식과 진리의 체계, 즉 거대했던 기호 시스템이 와르르 무너지는 걸 상징하는 겁니다. 결국 제자 아드소가 스승 윌리엄한테 배운 건 범인 잡는 기술이 아니었어요. 세상을 기호로 읽어내는 방법, 바로 기호학이었던 거죠.
소설을 읽다 보면 이런 되게 심오한 문장이 나와요. 관념은 만물의 기호요. 형상은 기호의 기호, 관념의 기호인 것이다. 아, 좀 어렵게 들리시죠? 괜찮아요. 이걸 아주 쉽게 풀어서 말하면 이 세상 모든 건 기호로 이루어져 있고 우리가 눈으로 보는 형태나 우리가 부르는 이름은 그 기호를 또다시 나타내는 기호의 기호에 불과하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이제 이 모든 조각들을 다 맞춰서 에코가 이 거대한 소설을 통해 우리에게 진짜로 전하고 싶었던 최종 메시지가 뭔지 그 결론에 한번 도달해 보겠습니다.
에코가 말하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진리라고 굳게 믿고 있는 그 모든 것들, 뭐 이름이나 사상, 사회 시스템 같은 모든 기호들은요, 영원 불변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들은 언제든 저 불타는 장소건처럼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져 내릴 수 있는 인간이 서로 합의해서 만든 강력한 약속, 다른 말로 하면 허구에 불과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소설은 그냥 중세 수도원의 옛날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질문은 칼날처럼 지금을 살고 있는 바로 우리를 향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절대적이라고 믿는 가치, 신념, 이념들, 그중에서 과연 어떤 것들이 언젠가는 불타 없어질지도 모르는 허구적인 기호는 아닐까요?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깊이, 아주 깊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